앞으로 2년 동안 같은 생각으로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가야 될 장소, 가야 될 시간이라 생각하고 저의 2년 동안 하고 싶은 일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작년 원래 이렇게 코로나가 오래 갈 줄 몰랐습니다. 내년이라고 저희들 올 10월달, 11월달만 하더라도 내년 되면은 우리 좀 봄날이 오면은 따뜻한 봄날이 올 걸로 생각했는데 또 오미크론 하는 게 또 나타나고 또 스텔스 오미크론이라고 나타나지 않는 또 그런 것들도 나타나고 해서 어쨌든 저희들 방점을 코로나19를 하면서 저희들이 모여서 하는 활동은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은 비대면 시대를 맞아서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부분을 같이 의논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크게 네 가지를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흥사단 본부에서 약법 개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지부장이 된다라면은 현행 약법에 있는 내용, 그리고 특히 정치 관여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약법을 준수하도록 하고 그 약법에 맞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흥사단의 존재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이 인물 키우기입니다. 전문 후계자를 양성을 해서 앞으로 아카데미 세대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이제 점점 입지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 아카데미로 들어오신 분들이 15년차 이상 되시는 분들이 많고 이제 전문적으로 그분들을 흥사단의 교육 그리고 소양을 길러서 차후에 흥사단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인물 키우는 부분을 2년 동안 집중적으로 하고 싶습니다. 쉬운 얘기입니다만은 간혹 저희들 새해가 되면은 신입 단원들, 예비 단원들을 입단을 많이 시키려고 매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산토끼는 신입 단원이라 치고요. 집토끼는 지금 활동하고 있는 단원, 그리고 지금 단서에 안 나오는 단원님이더라도 지금 통상단원, 예비 단원님들에 대해서 소홀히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단원을 뽑는 것보다가 기존에 같이 서약하고 뜻을 같이 했던 분들을 다시 나오게 해서 같이 활동하는 부분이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근래에 들어서 SNS가 지금 큰 사회의 흐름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흥사단을 알리고 그리고 회원들을 영입을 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청년 세대 지금 20대 후반 30대를 집중적으로 활성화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30대가 중심이 되는 아카데미라는 이름을 하든 아니면은 다른 명칭을 쓰든 30대가 독자적으로 우리 흥사단에서 활동할 수 있는 자기들의 고민을 서로 나눌 수 있고 그 가운데 국가 민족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모임을 좀 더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저는 지난 6년 동안 경북기계공고에 매년 출강을 했습니다. 지금 97차까지 했는데요. 인문계 고등학교와 달리 실업계 고등학교라서 학교 나가는 횟수가 많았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졸업생들이 다시 사회 아카데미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같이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는 부분 중에서 크게 세 가지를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우리 흥사단 안에 보면은 여러 단체들이 있습니다. 산악회, 그리고 빙그레 여성회, 독서토론회, 그다음에 우리 사회봉사단 이런 단체들이 있습니다. 이 단체에서 후계자를 좀 키워주십시오. 하부 조직이 흥사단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실제적으로 자기들 만든 소그룹으로 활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 소그룹에서 흥사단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활동을 해주시고 그 소그룹에서 저희들 후원회원이라든지 흥사단 예비단원을 뽑을 수 있도록 우리 특히 각 단체를 이끄는 팀장님들께서 의도적으로 신경을 많이 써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한 단체의 장이 4년 이상 된 분들은 제발 후계자 좀 키워주십시오. 6년을 하면은요, 그 뒤에 딴 사람이 맡을 사람이 없을 수 있습니다. 누가 맡아도 잘할 수 있도록 각 단체의 장, 지금 이제 산악회라든지 독서토론회 같은 경우에는 임기 2년을 해서 이렇게 또 총무가 있고 또 팀장이 있고 이렇게 합니다만은 특히 4년 이상 맡고 있는 단체가 있으면은 후계자를 키워주시고 6년은 맡으면은 큰일 납니다. 진짜 소조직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좀 후계자를 키워주십시오.
그리고 내년부터 2년 동안은 우리 결집된 힘을 모으기 위해서 각 단체의 팀장들 회의를 1년에 상반기 1월달 한 번, 7월달 한 번, 두 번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독서 토론회라든지 아니면 우리 산악회라든지 봉사단 이런 데에서 큰 행사가 있을 때 그쪽에 힘을 몰아줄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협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외적으로 저희들이 흥사단 어떤 행사를 했을 때 흥사단 사람이 70%가 되고 그 외 후원회원이라든지 일반인들이 30% 정도 와서 저희 흥사단을 이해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흥사단 30%인데 외부인이 70%가 되면은 흥사단 활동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 좌지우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점이 걱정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저희들 직원들 상하단체 지금 그 수탁기관의 직원들에 대한 인물 키우기를 이런 식으로 해보고 싶습니다. 사무처 그리고 우리 수탁기관 쉼터, 수성구 청소년 문화의 집, 동구 청소년 문화의 집 이렇게 저희들 3개 수탁기관이 있습니다. 분기별로 소통을 할 수 있는 간담회를 갖고 실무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들 업무 지도를 분기에 한 번씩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필요한가 했더니만 저희들 작년에 이제 동구 청소년 문화의 집이 이제 IMF하고 그 다음에 기상대에 가서 현장에서 여러 가지 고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떨어져 있다 보니까 저희들이 실질적으로 우리 단에서 지원이라든지 어떤 지도가 부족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일시청소 쉼터 같은 경우는 같은 단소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 그냥 잘하는 걸 하는 게 다 눈에 들어오는데 이 단소를 벗어나는 기관에 대해서는 뭔가 저희들이 관심을 좀 더 기울여야 되겠다. 그래서 분기별로 1, 4, 7, 10 이렇게 해서 분기별로 현장 지도를 겸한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탁기관의 팀장 그리고 우리 사무처에 있는 팀장들 팀장 회의를 연 1회 해서 팀장들 능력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탁기관의 직원들도 보수교육을 통해서 직원들 실력을 키우고 또 실력이 능력이 된다라면은 또 좋은 자리가 있다라면은 그쪽 자리로 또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훈련을 교육을 많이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인물 키우기는 우리 직원과 우리 단원님들에 대한 두 부분으로 나눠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아까 앞서 산토끼, 집토끼 얘기를 했습니다만은요.
우리 단원님들 중에 단서 나와서 단서 주인은 분명히 우리 예비단원, 통상단원들이 주인인데 내가 주인이 아닌 것 같아라고 느끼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흥사단에 나와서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활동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비단원 입단은 우리 제 단체 그리고 프로그램을 통해서 예비단원들을 영입할 수 있도록 각 프로그램 진행자 그리고 단체에서 신경을 좀 써주십시오. 그리고 단원들만을 위해서 우리 일반인들, 후원회원 이런 사람들 말고 우리 단원들만을 위해서 1년에 2번 정도의 지금까지 끊겼는 단원 정담회라든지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단원들이 결집할 수 있는 동맹수련과 정의도전을 할 수 있는 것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꼭 하고 싶은데요. 출석의 의무와 그리고 의무금을 좀 현실화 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통상단원라면은 출석의 의무와 그리고 의무금 내는 것, 그리고 아까 SNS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유튜브, 인스타그램 그리고 페이스북 이 세 가지를 나눠서 여러분들의 협조를 구하고 싶고, 이런 부분으로 저희들 내년도에 비대면 활동에 직접적으로 하고 싶습니다. 먼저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들 활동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겠습니다. 오늘 수성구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청소년 포럼 하는 것을 약 2시간에 걸쳐서 중계방송을 유튜브를 통해서 중계방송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상호 소통이 이루어지고 바로바로 일어나는 일들이 사회자를 통해서 또 전달이 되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활동하는 것도 원래뿐만 아니고 다른 활동들도 유튜브를 통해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우리 통상단우 우리 선배님들, 지금 60이 넘으신 선배님들이 사회적인 식견이나 여러 가지 안목이 있는데 그런 부분 우리 예비단우와 이렇게 모여서 자담의 형식으로 기록을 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에 한 번 정도 그냥 우리 지금 동구문화의 집도 시설이 잘 돼 있고요. 수성구 청소년 문화의 집도 유튜브 촬영할 수 있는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우리 단우들, 통상단우와 그리고 예비단우가 같이 이렇게 멘토와 멘티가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양방향 소통 부분은 저희들 흥사단 활동하는데 앞으로 상당히 필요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페이스북입니다. 지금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은 다들 자기 자랑, 그 다음에 흥사단 김장활동이라는 모든 걸 자랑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속해 있는 또 다른 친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신성식 단원님 같은 경우에 그 페이스북 페이스북 친구가 한 500명 넘죠.
그런 분한테 우리 흥사단을 소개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흥사단에 일어나는 일을 내 주변 친구들한테 홍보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샵 해시태그라고 하는데 그 해시태그를 통해서 어떤 사람이든지 흥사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스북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흥사단의 프로그램으로 참가를 하든지 아니면 후원회원 영입하는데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스타그램입니다. 인스타그램은 지금 학생들, 청년들이 많이 씁니다. 아까 페이스북은 이제 나이가 조금 드신 분들이 주로 많이 쓰고 인스타그램은 청소년들 그리고 청년들 40대 초반까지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는 저희들이 활동하는 것을 홍보를 직접적으로 좀 했으면 싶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에 참가해서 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은 홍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청년 아카데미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20, 30대만을 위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내년 2년 동안에 30대에서